가수 영탁이 또 한 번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입증하며 오에스티 장인이라는 타이틀을 확고히 했다. 그가 참여한 케이비에스 투티비 주말 드라마 오형제 좀 부탁해의 메인 오에스티 미지의 삶 이 음원 차트를 장악하며 드라마 팬과 음악 팬들의 마음을 모두 사로잡았다. 지난 팔 일 발매된 미지의 삶은 이십사 일 기준으로 멜론 실시간 인기 검색어 일 위, 벅스뮤직 최신곡 차트 일 위, 그리고 엘 삼육오 오에스티 부문 벨소리, 컬러링, 엠피쓰리 삼관왕을 차지하며 엄청난 반응을 이끌어냈다. 여기에 영탁의 감미로운 보컬이 담긴 콘서트 버전 뮤직비디오가 공개되면서 폭발적인 관심을 받았으며 현재 조회수 오십오만 회를 돌파하며 팬들에게 라이브 무대의 생생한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특히 영탁이 직접 출연한 십육 회 방송분에서는 최고 시청률 이십일 퍼센트를 기록하며 드라마의 몰입도를 극대화하는 오에스티의 힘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리메이크 히트 공식 또 한 번 통했다. 영탁만의 감성으로 재해석한 미지의 삶. 영탁은 과거 막걸리 한 잔을 통해 리메이크 곡을 히트시키며 대중적인 사랑을 받은 바 있다. 이번에도 그만의 감성과 보이스 컬러로 이문세의 미지의 삶을 재해석해 또 하나의 메가 히트곡을 만들어냈다. 원곡의 깊이 있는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영탁 특유의 섬세한 감정선과 따뜻한 음색을 더해 완전히 새로운 느낌의 곡으로 탄생시켰다. 이를 프로듀싱한 윤일상 작곡가는 영탁의 보컬을 극찬하며 영탁의 목소리는 듣는 이의 마음을 울리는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다. 원곡의 감동을 현대적인 감성으로 되살린 완벽한 곡이라고 호평했다. 오에스티는 단순한 배경음악이 아니라 드라마의 감정을 더욱 극대화하는 중요한 요소다. 이번 미지의 삶은 단순히 좋은 반응을 얻은 것을 넘어 드라마와 완벽한 시너지를 이루며 시청률 상승에도 기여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특히 오형제 좀 부탁해의 주요 장면에서 삽입될 때마다 감정선을 극대화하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다. 이 곡이 나올 때마다 가슴이 뭉클하다. 드라마가 끝난 후에도 계속 흥얼거리게 된다 등의 반응이 이어지며 오에스티의 힘을 제대로 증명해 보였다. 음악 평론가들은 오에스티 시장에서도 트렌드는 변화하고 있으며 이제는 단순한 삽입곡이 아닌 드라마의 흐름을 이끌어나가는 곡이 더욱 중요해졌다. 영탁의 미지의 삶은 그런 점에서 완벽한 오에스티라고 평가했다. 영탁은 이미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알앤비 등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며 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보여주고 있다. 오에스티 시장에서도 연이어 성공을 거두면서 앞으로 더 많은 드라마 오에스티 작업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 더 나아가 그가 직접 작곡과 작사에 참여한 오에스티가 등장할 수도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다. 실제로 영탁은 여러 자작곡을 통해 뛰어난 음악적 감각을 증명한 바 있으며 그가 직접 만들어낸 감성적인 오에스티가 탄생한다면 더욱 강력한 시너지를 낼 것으로 보인다.
또한 해외 시장에서도 한국 드라마 오에스티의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 만큼 영탁이 글로벌 오에스티 시장에도 진출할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영탁의 미지의 삶, 대중이 사랑하는 이유, 드라마와 완벽한 조화, 감미로운 멜로디와 가사가 드라마 속 감정을 극대화하며 몰입도를 높이는 데 기여했다. 영탁만의 감성 보이스, 원곡과는 또 다른 감성으로 세대를 아우르는 새로운 감동을 선사했다. 음원 차트 석권 및 화제성, 멜론, 벅스, 엘 삼육오 오에스티 차트 일 위를 기록하며 단순한 삽입곡을 넘어 독립적인 음악으로도 사랑받고 있다. 뮤직비디오 화제성, 콘서트 버전 엠비가 오십오만 뷰를 돌파하며 현장감 있는 라이브 감동을 선사했다. 오에스티가 이끄는 드라마 성공, 십육 회 방송에서 최고 시청률 이십일 퍼센트를 기록하며 드라마와 오에스티가 함께 시너지를 일으킨 사례로 남았다. 영탁의 음악 여정, 앞으로가 더 기대된다. 영탁은 이번 미지의 삶을 통해 단순한 오에스티 가수가 아닌 드라마의 흐름까지 움직이는 아티스트로 자리잡았다. 오에스티 장인으로 자리잡은 영탁이 이제는 영화 음악 시장까지 넘본다. 최근 한 대형 영화 제작사가 직접 영탁에게 영화 주제가 작업을 제안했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팬들의 기대감이 더욱 커지고 있다. 드라마 오에스티 미지의 삶으로 케이비에스 투티비 오형제 좀 부탁해의 감정선을 극대화하며 음원 차트와 뮤직비디오 조회수 기록을 연달아 갈아치운 영탁. 그의 가창력과 감성 전달력이 드라마에서 강력한 효과를 발휘하면서 이번에는 영화 업계에서도 그를 주목하고 있는 것이다. 과연 영탁은 드라마를 넘어 영화 오에스티에서도 성공 신화를 이어갈 수 있을까? 이번 소식을 통해 영탁의 새로운 음악적 도전에 대해 깊이 파헤쳐보자. 가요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최근 한 대형 영화 제작사가 영탁을 차기 영화 오에스티 가창자로 적극적으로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특히 해당 영화는 감성적인 드라마 영화로 깊이 있는 서사와 함께 관객들의 감정을 극대화할 강력한 오에스티가 필요하다는 점에서 영탁의 감성 보컬이 최적의 선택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현재까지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영화 제작사는 기존 영화 음악 스타일을 뛰어넘어 오에스티만으로도 강한 존재감을 가질 수 있는 웅장하고 감성적인 곡을 구상 중이다. 이와 같은 콘셉트는 영탁이 앞서 미지의 삶을 통해 보여준 드라마틱한 감성 표현력과 완벽하게 어울린다. 업계 관계자는 오에스티는 단순한 배경음악이 아닌 이제는 영화의 완성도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가 되었다 라며 영탁은 이미 드라마 오에스티에서 그 진가를 입증했기 때문에 영화 오에스티에서도 기대를 모으고 있다 고 전했다. 그렇다면 영탁이 참여할 가능성이 있는 영화 오에스티는 어떤 스타일이 될까? 영탁이 오에스티를 맡는다면 기존 드라마 오에스티와는 또 다른 스케일과 감성의 음악이 탄생할 가능성이 높다.
그의 특유의 짙은 감성과 폭발적인 가창력이 영화 속 장면과 조화를 이루며 관객들의 감정을 최고조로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이다. 현재 예상되는 영화 오에스티 스타일을 정리해보자. 일. 웅장한 오케스트라와 감성적인 멜로디. 영화 음악은 보통 대형 오케스트라 편곡이 더해져 더욱 극적인 효과를 준다. 영탁의 감성적인 보컬이 강렬한 스트링 사운드와 어우러진다면 마치 한편의 클래식한 드라마를 보는 듯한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이. 트로트와 영화 음악의 만남. 영탁이 트로트 가수라는 점을 고려하면 전통적인 트로트 요소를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된 영화 오에스티가 탄생할 가능성도 있다. 최근 한국 영화들이 오에스티에서 국악이나 전통 음악적 요소를 가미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어 영탁 특유의 한국적 감성을 담아낸 오에스티가 나올 수도 있다. 삼. 깊은 여운을 남기는 감성 발라드 오에스티. 영탁은 미지의 삶뿐만 아니라 발라드 스타일의 곡을 소화하는 능력이 탁월하다. 영화 속 감정을 극대화하는 애절한 발라드 오에스티라면 그의 보컬이 한층 더 빛을 발할 것이다. 사. 강렬한 로큰롤 스타일의 영화 주제가. 오에스티는 단순한 배경음악을 넘어 영화의 상징적인 존재가 되기도 한다. 영탁이 특유의 에너지를 발휘해 강렬한 밴드 사운드와 함께 영화의 분위기를 살리는 주제가를 부른다면 색다른 시도가 될 것이다. 영탁이 영화 오에스티에서 기대되는 이유. 일. 감정선 극대화하는 보컬. 드라마 오에스티에서도 입증된 영탁의 감성 전달력은 영화에서도 빛을 발할 수 있다. 특히 감동적인 장면이나 클라이맥스에서 그의 목소리는 관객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길 것이다. 이. 장르를 넘나드는 음악적 스펙트럼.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알앤비, 락까지 소화하는 영탁의 음악적 스펙트럼은 영화 음악에서도 다채로운 변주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강점이 된다. 삼. 대중성과 예술성을 동시에 잡다. 오에스티는 단순한 음악이 아닌 영화의 메시지를 관객들에게 전달하는 중요한 요소다. 영탁의 노래는 대중적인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음악적으로 깊은 울림을 주기 때문에 영화 오에스티로도 손색이 없다. 영탁은 이미 가요계와 드라마 오에스티에서 성공을 거두며 다양한 음악적 도전을 이어가고 있다. 이번 영화 오에스티 논의는 그의 음악적 확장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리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으로 보인다. 그렇다면 영탁은 이번 오에스티 작업을 통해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까? 드라마 오에스티에서 보여준 감성적인 면을 더 극대화할 것인가? 트로트, 발라드, 락 등 다양한 장르적 시도를 녹여낼 것인가? 오에스티뿐만 아니라 직접 작사 작곡에 참여하며 더 깊은 음악적 색깔을 담아낼 것인가? 이제 남은 것은 공식 발표뿐이다. 과연 영탁이 영화 오에스티에서도 오에스티 장인으로서의 저력을 입증할 수 있을지 그의 다음 행보가 더욱 기대된다. 여러분은 영탁의 영화 오에스티에서 어떤 스타일을 기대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